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인 우리를 향한 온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두렵고 막막한 상황이 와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실 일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이웃과 공동체에 우리의 관심을 쏟아야 합니다. 내일이 불안하고 어두워서 낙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낙심하기 때문에 미래가 어둡게 보이는 것입니다. 자기 연민과 자기 주장, 자기 고집에서 이제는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사탄이 드리워 놓은 이 두려움의 지뢰를 밟고 다치거나 덫에 걸려 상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나보다 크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